안녕하세요 여러분, 도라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도라미샵에서 구매한 유에스디 사이즈 종이 구관을 개봉해 볼 거예요. 그럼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면은 전 정품 인증서와 같이 구매한 물품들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아이가 있습니다. 정품 인증서부터 보도록 할게요. 정품 인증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고요. 타입은 스페이스 와인 여아 타입입니다. 유에스디 사이즈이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를 볼게요. 대박. 완전 이뻐요. 근데 헤드에 하자가 조금 있어요. 근데 저는 상관이 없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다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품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물품들은 더 시킬 예정이에요. 저는 가발은 이거 한 개를 주, 주문을 하였고요. 검정 색깔 다운 머리입니다. 그리고 한 개는 멜빵 바지, 반바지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블라우스와 어, 그 검정 색깔 스커트입니다. 그러면은 하나씩 차례대로 입혀주고 올게요. 이렇게 입혀주고 왔는데요. 이거는 이제 멜빵 바지이고요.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나중에 양말이랑 신발도 구매를 하도록 할게요. 다음 걸로 입혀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블라우스와 치마도 입혀주고 왔는데요. 진짜 가발이랑 매크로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이쁩니다. 오늘은 이렇게 유에스디 사이즈 아이를 한번 개봉을 해보았는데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